트럼프 장녀 이방카가 한국에서 미소 외교에 여념 없다면 트럼프의 장남은 인도에서 노골적인 상업 활동을 벌인다는 구설에 올랐습니다. 트럼프 주니어는 인도 현지 최고급 아파트 트럼프 타워 분양 홍보에 여념이 없는데요. 그와의 대화 및 만찬 행사에 참여하려면 최소 4천만 원을 내야 한다는군요. 이에 더해 현지 글로벌 비즈니스 정상회의 연설에도 나섭니다. 아무런 공직도 맡지 않은 그가 이 자리에서 외교 정책 연설을 하는 것에 대해 비난의 목소리도 크다 하니 이러다 두 마리 토끼 다 놓치는 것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김정숙 여사가 트럼프 장녀 이방카에게 선물한 비단 실내화가 화제입니다. 그제 상춘재 만찬에서 김 여사는 이방카 보좌관이 하의를 벗고 신을 슬리퍼를 직접 준비했는데요. 당시 현장 확인해 보시죠.
They're gorgeous. Thank you very much.
김 여사가 직접 비단을 고르고 디자인한 실내화는 금색 실 꽃무늬 장식이었는데 이방카 보좌관이 마음에 들어하자 현장에서 깜짝 선물을 했다는 후문입니다. 평창에서 꿈을 이룬 선수들 뒤에는 따뜻한 어머니들의 응원이 있었습니다. 이상화 선수의 어머니는 집안 사정 때문에 두 자녀 중 딸만 스케이트를 시키며 가슴앓이를 한 경험을 털어놓기도 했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가슴이 무척 아팠죠. 아들이 처음에는 많이 방황을 했었어요. 상화한테 이제 오빠 몫까지 네가 열심히 해야 할 때다.
선수들도 평소 전하지 못했던 어머니에 대한 감사를 전했습니다.
하면서 좀 힘든 일이 너무 많았지만 그래도 버틸 수 있었던 거는 엄마의 희생과 믿음과 헌신 덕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로 대장정을 마치는 평창 동계올림픽, 그 무대를 빛낸 우리 선수들 모두 달콤한 휴식 취하시기 바랍니다. 검은색 양복 차림의 김영철 북한 노동당 부위원장 겸 통전부장이 오늘 한국을 찾았습니다. 지난 2013년 북한 카메라 앞에서 군복 차림으로 한반도를 불바다로 만들 수 있다며 호전적인 발언을 쏟아냈던 그가 오늘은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왔을까요? 집중 진단합니다.